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유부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인비오 코리아에서 나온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사용을 할 수 있지만 그 외에 LED 시계, 라디오, 알람 기능, 온도, 습도 기능까지 있는 멀티 제품입니다. 아마 아이를 키우는 엄마라면 인비오를 모르시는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 인비오 하면 CD 플레이어로 유명한 브랜드죠. 특히 벽걸이형 CD 플레이어는 진짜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해요. 디자인도 예쁘고 공간 활용도 참 좋더라고요. 이번에 그 벽걸이형 제품으로 블루투스 스피커가 인비오에서 새로 출시되었다고 해서 제가 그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블루투스 스피커 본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탠드형이랑 벽걸이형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게 브라켓도 두 개가 들어 있었습니다. 이건 스탠드형 거치대이고요. 리모컨과 그리고 전용 아답터가 들어 있습니다. 본체에 달려있는 선과 전용 아답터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탠드형 거치대에 브라켓을 먼저 연결을 해주고요. 영상에서 브라켓을 본체에 끼는 것처럼 똑같이 스탠드형 거치대에 기기를 장착해주면 됩니다. 스탠드형으로 사용하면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요. 크기도 작고 두께도 얇아서 자리도 차지하지 않고 좋더라고요. 블루투스 스피커 기기 윗부분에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메모리 카드와 USB를 꽂을 수 있는 곳이 있어서 기기를 연결해서 음악을 들으실 수 있어요. 일단 인비오 블루투스 스피커 제품이 LED 시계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기를 연결하고 나면 시계 설정부터 합니다. 리모컨이 있기 때문에 리모컨으로 모든 게 컨트롤이 가능해요. 몇 시, 몇 분, 몇 월, 며칠, 그리고 온도, 습도까지 설정이 됩니다. 대부분의 제품들은 전원을 차단하게 되면 시계 설정을 다시 해야 돼요. 하지만 인비오는 시계 설정뿐만 아니라 알람이나 라디오까지 별도의 설정 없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짠! 아까 38분이었는데 지금 39분 된 거 보이시죠?
리모컨에서 FM 버튼을 누르면 라디오가 됩니다. 그리고 리모컨에서 스캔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주파수가 알아서 설정이 됩니다. 리모컨을 이용하여 라디오 채널을 변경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리모컨에서 BT 버튼을 눌러볼게요. 바로 블루투스스피커 기능인데요. 핸드폰으로 블루투스를 연결을 하고요. 라디오에서 라디오 채널을 리모컨으로 바꿀 수 있었던 것처럼 블루투스스피커 기능을 이용할 때도 리모컨으로 곡을 넘기거나 또는 앞에 곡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가능합니다.
같은 밤 너를 생각하면서 유치한 노래를 들으며 울리게 하나요 그대 왜 나를
오늘 유치원에 다녀와서 친구들이랑 놀이터에서 모래놀이를. 그래서 난 바로.
음미음미 하지 마.
아유, 콩콩이 졸립구나. 엄마랑 낮잠 자자, 콩콩아.
네.